재미로 하는 이야기니 죽자고 달려들지 마세요. 오늘은 대한민국 골퍼의 중심, 백돌이들의 특징을 알아보자. 일단 이 새끼들은 장비 마스터로, 장비는 로리 맥길로이 할아버지도 울고 갈 정도로 빠삭. 가히 안 써본 장비가 없다고 보면 될 것이다. 백돌이에게 타수를 물어보면
저 한 아흔 개 정도 칩니다. 크크.
그렇다. 이 새끼들은 그까짓 열타 금방 줄일 수 있다는 생각에 일단 구십 개 쳐버린다고 질러버린다. 일단 드라이버 치고 난 후엔
캐디님 몇 미터 갔어? 이백오십.
백팔십 미터 가셨는데요?
아이 시벌 똑바로 좀 봐봐.
드라이버가 나가 뒤지면
아 시발 샤프트가 존나 약하네. 샤프트가 내 스피드를 못 따라오네.
이 새끼들은 일단 안 맞으면 무조건 장비 탓을 조져버린다. 야 이 새끼야, 너 이거 끼고 쳐봐.
아 샤프트는 좋은데 헤드가 영 별로네. 크크. 이런 개시발.
첫 홀에 오비를 때려버리면
괜찮아. 다음 홀에서 버디로 메꾸면 되지. 크크.
무한긍정의 인간이라고 볼 수 있다. 퍼터가 안 들어가면
아 아무리 봐도 캐디가 라인을 잘못 봐준 것 같은데.
지가 존나게 못 쳐놓고 바로 캐디 탓을 박아버린다. 러프에서 공을 쳤는데 제자리면
아 시벌 이거 연습 스윙이야. 연습 스윙 이거 무효다.
애매하게 날아간 공을 못 찾으면
The opponent to swing for.
아 이거 분명히 산 건데 캐디가 못 찾아주네. 아 시벌.
염프로는 대한민국 백돌이들을 응원합니다. 구독 누르면 대대손손 만수무강.